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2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플라스틱 단엽성 녹호고요. 완전 플라스틱입니다. 무늬도 좋고 종자 아주 좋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 종자 아주 좋고요. 이건 모축입니다. 모축이고 이거는 신하고 정말 멋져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단엽 같은 플라스틱 난초 전면 산반 녹호 1번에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 두 촉이고요. 14에서 0.8, 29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금수산이고요. 단엽 금수산입니다. 짤막하니 변이 아주 단단하고요. 플라스틱 같은 난초입니다. 그리고 뒷대도 모촉도 무늬 아주 잘 들어있어요. 난석이 지금 들어가가지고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축에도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화려한 금수산. 종자 너무 좋습니다. 키도 작고 짤막하니 단엽 금수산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무늬 정말 화려하죠. 이렇게 예쁘고 화려한 금수산입니다. 이번에 금수산이고요. 금수산 세 촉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6에서 0.5, 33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산반 단엽이고요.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전면 산반으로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단단한 변에 전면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는 세 가다 있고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플라스틱 난초예요. 끝마무리도 둥글둥글하니 아주 예쁘고요. 배굴도 깊고 아주 좋습니다. 3번에 산반 단엽 한 축이고요. 8에서 0.7, 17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정일품이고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정일품, 호피반 정일품. 종자는 너무 좋아요. 색감도 극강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건 모촉이고요. 모촉이도 무늬 잘 들어있고요. 극강의 호피반입니다. 4번에 정일품 두 촉이고요. 13에서 0.8, 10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명황소고요. 황화 소심 명황소. 자기 아주 좋습니다. 다섯 촉이고요. 다섯 촉에 자기 너무 좋아요. 황화 소심 명황소. 잘하면 내년에는 꽃 두세 대 정도 달릴 수 있는 촉수입니다. 벌브도 잘 연그렇고요. 5번의 명황소입니다. 명황소 다섯 촉이고요. 황화 소심입니다. 17에서 0.8, 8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질부금이고요. 산반 중투 질부금. 자기 아주 좋고요. 무늬가 정말 화려합니다. 그리고 키도 짤막하고요. 아주 예쁜 질부금입니다. 무늬 입장마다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산반 중투 세축입니다. 아주 예쁜 중투. 이거는 질부금이라도 산반 중투 무늬가 너무 좋아서 대부분 애란인들 선호하는 개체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6번에 산반 중투입니다. 세 축이고요. 17에서 1.0, 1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중투고요. 중투 황중투입니다. 황중투. 다만 이렇게 떡잎에 상처가 좀 있습니다. 황중투 두 축이고요.
7번의 황중투 두 촉입니다. 20에서 0.8, 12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포곡 사피고요. 사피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사피 세 촉입니다. 8번에 포곡 사피 세 촉입니다. 16에서 0.5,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호복륜이고요. 이렇게 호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금계놓고로도 잘 터지는 개체고요. 속잎장 지금 올 신화에도 호복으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황색이 강한 호복륜입니다. 황복륜이고요. 정말 예쁜 호복륜. 9번의 호복륜 두 촉이고요. 18에서 0.8, 6만원입니다. 10번은 흑진주입니다. 수채색설 흑진주. 자화색설인가요? 자화색설인 것 같습니다. 흑진주. 세 촉이고요. 뿌리는 촉수에 비해서 조금 한두 가닥 정도 부족하지만 종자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화색설 흑진주. 세 촉이고요. 15에서 0.6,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단엽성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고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 산반이 전면으로 들어있으면서 녹호가 별도로 이렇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뿌리는 5가닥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 5가닥 있고요. 자마 눈짜리도 있네요. 단엽성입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이에요. 1번에 단엽성 전면 산반 녹호 두 촉이고요. 잎폭이 0.8, 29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금수산이고요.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조금 소형종처럼 이래서 그죠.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멋진 종자 금수산입니다.
뿌리는 아주 좋고요. 금수산 세초. 모쪽에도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금수산 세초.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금수산입니다. 금수산 세촉이고요. 이 폭이 0.5, 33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단엽 3반이고요. 단엽 3반. 정말 단단한 변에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전면으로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단엽 3반입니다. 나사지도 이렇게 보이고 있죠. 세 촉입니다. 뿌리 세 가닥입니다. 뿌리 세 가닥이고요. 한 촉입니다. 단엽 3반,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단엽 3반. 3번에 단엽 3반입니다. 3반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 변도 아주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 3번에 3반 단엽 한 촉이고요. 8에서 0.7, 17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정일품이고요. 정일품. 두 촉입니다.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어요. 극광의 정일품. 백두산 못지않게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정일품 두 촉입니다. 4번에 정일품 두 촉이고요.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13에서 0.8, 10만원입니다. 5번에는 명황소입니다. 명황소, 황화소심이죠. 명황소. 서반의 서성의 서반입니다. 황화소심 명황소입니다. 촉수가 많아서 내년에는 꽃도 볼 수 있겠네요. 명황소 5촉입니다. 자기 아주 좋아요. 이렇게 자기 아주 좋습니다. 명황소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5번의 명황소입니다. 명황소 5촉이고요. 잎폭 0.8, 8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질부금이고요. 산반 중투 질부금. 무늬가 정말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짤막하고요. 잎이 짤막하니 아주 좋아요. 산반 중투 질부금. 이 질부금은 웬만하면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실 거예요. 종자가 너무 좋아서. 세 촉입니다. 세 촉에 뿌리가 다소 부족합니다. 뿌리는 6가닥. 하지만 건강한 뿌리 6가닥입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 6가닥. 종자 아주 좋습니다. 종자 하시고요. 6번에 칠부금입니다. 산반 중투 칠부금 세 촉이고요. 이 폭이 1.0, 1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이게 상처가 좀 있네요. 상처가 색감도 좋고 변이 아주 좋은데 둥글둥글하니 환엽변도 아주 예쁩니다. 하지만 두 입장이 조금 상처가 있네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4, 5, 짧은 뿌리 포함 6가닥. 떡잎에 상처가 좀 있습니다. 종자는 좋은데 상처가 좀 있고 뿌리도 부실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그렇죠. 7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8, 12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사피고요. 사피 3촉입니다. 사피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사피 3촉, 포곡사피네요. 무늬는 아주 좋아요. 세 촉에 뿌리 한 8가닥 정도 됩니다. 8번의 포곡사피입니다. 사피무늬 아주 좋아요. 세 촉이고요. 이 폭이 0.5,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호복륜이고요. 이렇게 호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죠. 호복륜. 이런 개체들 금계로 잘 터지는 난초고요. 이렇게 호복륜으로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황복륜이고요.
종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금계 녹호로 잘 터지는 복륜입니다. 무늬도 정말 화려하고요. 지금 호복륜으로 신화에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호복륜으로요. 뿌리도 6가닥 정도 되고요. 짧은 뿌리 포함 6가닥입니다. 9번의 호복륜입니다. 두 쪽이고요. 종자 아주 좋아요. 잎폭이 0.8, 6만원입니다. 10번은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세 쪽이고요. 흑진주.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4, 5, 6, 7가닥, 다소 한 두 가닥 정도가 부족하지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10번의 흑진주입니다. 세 쪽이고요. 잎폭이 0.6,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